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우의 종이접기의 이정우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제가 접어볼 미니카는요, 짜잔, 슝, 이 오션 미니카입니다. 여러분, 이 오션 미니카는 오션은 영어로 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오션 미니카의 몸통 부분에 있는 이게 이 그 바다의 물을 표현한 것이고요. 이거는 그 파도를 표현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잘 접어볼까요? 자, 색종이는 먼저 이렇게 한 장이 필요합니다. 먼저 이렇게 세모접기를 해줄게요. 자, 펴주시고요. 반대쪽으로 세모접기를 해줍니다. 자, 그럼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반접기 해주세요. 자, 펼쳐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반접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자, 펴주시고요. 뒤집어주세요. 그럼 이 모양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이 선에 따라서 이렇게 또 세모접기를 해줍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런 금은색 종이 있잖아요. 이게 두꺼운 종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사용할 때 손다림질 잘 해주셔야 돼요. 자, 이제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 접어주세요.
그럼 방금 뿌부북 소리 들리셨죠? 방금 그 뿌부북 소리는 제 동생이 방귀 끼는 소리예요. 방금 문 앞에서 뿌부북 하고 꼈나봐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되셨죠? 그럼 돌려서 이쪽 부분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먼저 여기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쪽 선이 보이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 나올 거예요. 그럼 먼저 여기서 이렇게 자, 접어주시고요. 반대쪽으로도 돌려 접어주세요. 자, 펼쳐주시고요. 이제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에 오도록 자, 접어주시고요. 펼쳐주세요. 다시 돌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 모양 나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돌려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성됐죠? 자, 돌려주세요. 반대쪽은 이렇게 반대로 좀 이제, 자, 여기선 이렇게 이게 이 선을 여기가 이렇게 이 선을 넘어와서 이렇게 접으면 안 돼요. 꼭 선을 안 넘어오게 접어줍니다. 자, 반대쪽도 접어주시고요. 자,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펼쳐주시고요. 이제 돌려서 이쪽 선이 이쪽 가운데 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셨으면 펼쳐주시고 이렇게 돌려서 아이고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 모양이 나오실 거예요. 자, 그럼 이 모양에서 이렇게 위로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자, 이제 펼쳐주시고요. 이렇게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은 이렇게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쪽만 이렇게 뒤집어, 이쪽만 접해주세요. 삼각주머니 접개 때. 그럼 이쪽 선 있지? 이쪽 선이 이쪽에 오도록 요렇게 접어줍니다. 끝까지 접어주세요. 끝까지. 오션 미니카 꼬리 부분은 지난 영상에 비해 굉장히 쉽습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고요. 올려주세요. 그럼 이쪽에 이 선이 나올 거예요. 그럼 보이시죠? 이 선에 따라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제 펼쳐주세요. 그럼 이쪽 안으로 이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럼 이 모양 되시죠? 그럼 이 모양에서 여기 이 끝부분만 잡고 이렇게 올려서 한번 이렇게 살살 접어주시고 내려주시면 짜잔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반 접어 주시고요. 반대쪽으로도 반 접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쪽 상태로 놔주시고, 뭐 이쪽으로 놔도 되고요. 이쪽으로 놔도 되는데 뭐 원하는 곳으로 놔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줍니다. 자, 펼쳐주시고 이렇게 놔주세요. 자, 그럼 다음은 이쪽 선이 이쪽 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런 모양 나오셨죠? 그럼 선을 이쪽으로 이렇게 따라서 접어주세요. 자, 반대쪽은 이쪽 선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꾹꾹 눌러서 해주세요. 자, 여러분, 그럼 이런 모양 나오시죠? 그러면 오션 미니카의 여기 이 끼우는 부분과 꼬리 부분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접어볼게요. 자, 이번에 이 파란색 색종이로 이 오션 미니카의 몸통 부분과 이거 날개를 뜻하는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까랑 똑같이 세모 접기 해주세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반짝이 색종이라 안 사용하셔도 돼요. 일반 색종이로도 잘 접힙니다. 아까 제가 영상 처음 시작할 때 보여주신 걸로 그 주황색 있잖아요. 그 색종이도 그냥 일반 색종이를 잡으신 거예요. 접으시면 됩니다. 자.
자, 펼쳐주시고요. 뒤집어서 이렇게 반접기 해주세요. 자, 펼쳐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네모 접기 해주세요. 자, 펼쳐주시고요. 뒤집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자, 그럼 이걸 이렇게 90도 돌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줘주세요. 자, 펴주시고요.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자, 펼쳐주시고 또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펼쳐주시고요. 자, 이렇게 펴주세요. 다시 이렇게 펴주시고 이 부분을 여기 부분 보시죠. 여기 부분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서 요거를 여기서 위로 이렇게 세모접기를 해주세요. 자, 여기서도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러분, 이 오션 미니카 너무 쉬우니까 잘 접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반대쪽도 짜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해주시고 펴주세요. 이제 이쪽을 이렇게 다시 꼭꼭 해주시고요. 이제 펴주셔서 여기 이렇게 반접기 한번 하고 여기 부분 반접기 있잖아요. 반접기 하는 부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쪽에 손다림질 해주세요. 가운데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입으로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모양 되셨죠? 그래가지고 똑같이 펼쳐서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해주시고 눌러주셔서 손다림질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펴주시고 내려주시고요. 돌려서 펼쳐서 접어주시고 내려주세요. 자, 이제 이쪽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펼쳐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걸 이제 뒤집어서 이쪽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었다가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돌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으신 다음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세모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여러분, 이제 이렇게 모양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 먼저 이렇게 접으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접으셔도 안 됩니다. 자, 어떻게 접으시는 거냐면 아주 아주 간단하게 접습니다. 자, 먼저 여기 이 부분에서 제가 좀 기다려 드릴게요. 3, 2, 1. 이 정도면 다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볼까요? 여기서 이거를 요렇게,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접어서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어주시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 부분이 꼭 이쪽 꼭지 부분에 닿아서 올려주셔야 돼요. 반대쪽도 이렇게 꼭지 부분에 닿아서 올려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반대쪽. 지금 여기 이 선에 따라서 자, 갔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쪽 이 선 보이시죠? 이 선, 이쪽 선, 이쪽 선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셨죠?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시고, 자, 어려워요 이 부분. 이렇게 펼쳐주셔서 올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쪽도 펼쳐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쪽 선에 맞춰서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까랑 모양이 조금 다르시죠? 이번에는 이렇게 파 부분을 얇게 접어볼게요. 자, 이번에도 아까랑 똑같이 여기를 펴줘서 접고, 이번에 한 번에 접어볼게요. 접어주세요. 자, 아이고, 한 번에 접으니까 어렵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 자, 펼쳐주시고요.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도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가운데로. 자, 그러면 오션 미니카의 몸통 부분이 완성됐습니다. 이게 좀 날개 같죠? 이거랑 좀 다르네요. 그리고 이거랑 좀 다르게 접어봤어요. 자, 이제 합체를 해볼까요? 근데 합체를 하기 전 이걸 준비하실 때까지 시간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시간을 이제 드릴게요. 3, 2, 1.
땡! 이제 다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합체를 해볼까요? 자, 먼저 합체를 하려면 먼저 이 부분이 필요하죠. 여기에다 이걸 끼워 넣어 주실 건데, 여러분 이 부분 있죠? 이거는 이쪽 이 부분 위, 아니다. 이쪽 이 부분 아래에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좀 잘 돼요. 그 다음에 반대쪽 이쪽도 이렇게 올려서 잡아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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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션 미니카가 완성됐습니다. 와, 이 오션 미니카 난이도 쉬움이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오션 미니카가 두 개가 됐습니다. 슝, 슝, 슝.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고 신나는 주제 말할게요. 안녕.